이 영상을 클릭하신 걸 보면 지금이라도 리가켐바이오에 관심을 가져도 될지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가켐바이오를 지금이라도 주목해야하는 이유 세 가지. 세 가지 이유를 들어보고 투자할지 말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라는 거지 절대 투자하라는 건 아닙니다. 절대로. 리가켐바이오를 주목해야하는 이유 첫 번째, 리가켐바이오는 주력 산업인 항체약물 접합체 에이디씨에서 엄청난 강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래 사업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점은 리가켐바이오를 눈여겨보게 만듭니다. 최근 항암 치료제에서 차세대 의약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분야가 바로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인데요. 에이디씨는 특정 단백질에만 결합하는 항체를 기반으로 하는 기술입니다. 암세포에만 발현하는 항원과 선택적으로 결합하는 항체에 암세포를 제거하는 약물을 링커로 연결하여 만드는 치료제입니다. 따라서 에이디씨에서 항체가 얼마나 특정 단백질에만 선택적으로 잘 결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약물을 링커가 적재적소에 놓아줄 수 있는지, 이러한 요소에 의해 기업의 경쟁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리가켐바이오는 전 세계 어떤 기업보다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 차세대 항체약물 접합체 기술인 컨쥬올 플랫폼을 통해 경쟁력 강화에 힘써왔습니다. 컨쥬올 플랫폼은 리가켐바이오가 개발한 고유 링커 기술을 바탕으로 같은 양의 치료제에 더 많은 약물을 싣고 갈 수 있게 합니다. 이에 따라 기존 ADC 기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는데요. 컨쥬올 플랫폼은 항체와 약물을 연결하는 방식을 최적화해 더 효과적이고 안전한 치료제 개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다양한 신약이 연구 개발되고 있는데요. 유방암과 위암을 치료하기 위한 헐투 표적 ADC 항암제인 LCB 십사, 얀센의 기술 이전된 트랍투를 표적으로 하는 고형암 치료제인 LCB 팔십사, 진행성 뇌암과 대장암에서 과발현된다고 알려진 엘원캠을 표적으로 하는 고형암 치료제 LCB 구십칠, 그리고 위암과 췌장암 등 특정 암종에서만 발현하는 클라우딘 십팔 점 이 단백질을 표적으로 하는 LCB 공이에이 등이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는 컨쥬올 플랫폼을 기반으로 전 세계적으로 다수의 기술 수출에 성공하면서 글로벌 기술력이 검증된 기업입니다. 현재에 그치지 않고 미래를 차근차근 계획하고 있는데요. 리가켐바이오는 이천삼십일 년에는 신약 네 개에서 다섯 개, 임상 이 상과 삼 상을 각각 열 개씩 하는 것을 목표로 파이프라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를 주목해야하는 이유 두 번째, 글로벌 수요를 겨냥하는 새로운 항생제인 델파졸리드를 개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델파졸리드는 단순히 항생제를 개발하여 항생제 시장에 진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리가켐바이오가 연구 개발하고 있는 델파졸리드는 슈퍼박테리아인 메티실린 내성 황색포도상구균으로 인해 발생하는 균혈증인 다제내성 결핵을 치료하기 위한 항생제 신약입니다. 델파졸리드는 현재 메티실린 내성 황색포도상구균 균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임상 이 회를 완료한 상태인데요. 기존에 사용되는 표준 치료제인 반코마이신과 병용 투여했을 때 반코마이신 단독 투여보다 치료 효과가 우수했음을 입증했습니다. 델파졸리드와 반코마이신을 함께 병용 투여하고 십사 일이 경과했을 때 치유율이 육십 퍼센트로 이는 반코마이신 단독 투여하였을 때 오십이 점 육삼 퍼센트에 비해 증가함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약물 투여 순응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인 보조분석군에서는 단독 투여 육십사 점 이구 퍼센트에 비해 병용 투여에서 팔십일 점 팔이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치유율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상 이에이에서 병용 투여에 대한 효능은 검증되었으니 임상 이비를 진행하여 적정 투여 용량 탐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에서 발간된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항생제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삼백이십억 달러, 한화로 약 사십일조 칠천팔백오십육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리가켐바이오가 델파졸리드를 개발하는 데 성공한다면 시장 규모는 약 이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리가켐바이오는 델파졸리드의 적응증을 확대하기 위해 일반 결핵뿐만 아니라 반코마이신 내성 장알균 브이알이에 대한 추가적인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약 개발로 인한 단순 항생제 시장에 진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델파졸리드는 부수적인 매출까지 기대할 수 있는 신약입니다. 바로 우선심사권 피알브이가 그것인데요. 델파졸리드를 개발에 성공한다면 피알브이를 함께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피알브이가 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피알브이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풍토병이나 소화기질환 신약 개발을 장려하기 위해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제약 바이오 기업이 에프디에이에 의약품 허가 신청서를 제출할 때 피알브이를 함께 제출하면 우선심사 대상으로 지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허가기간을 육 개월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허가받을 신약이 없다면 이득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피알브이는 바우처 개념으로 필요에 따라 제약 바이오 기업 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알브이는 필요한 기업으로 판매가 가능한데요. 과거 삼억 오천만 달러에 거래된 바 있으며 최근에는 발급 건수가 늘면서 가치는 다소 감소하고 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매출에서 무시할 수준은 아닙니다. 피알브이의 거래 이력을 몇 가지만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울트라제닉스 파마슈티컬과 쿄와코기린이 팔천육십만 달러에 판매하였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노바티스가 스위스 제약사로부터 일억 달러의 피알브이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비엠에스가 블루버드 바이오의 피알브이를 구매하였고 같은 해 프랑스 백신 개발사인 발레바는 일억 달러, 프랑스 신약기업 입센이 일억 오천팔백만 달러, 아카디아 파마슈티컬스가 일억 오천만 달러의 피알브이를 판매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심사권 피알브이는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거래된 가치를 단순 환산하면 약 이천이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델파졸리드 개발로 항생제 시장에 진입하는 것도 엄청난 호재라고 할 수 있는데 우선심사권 피알브이까지 받을 수 있으니 정말 매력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리가켐바이오를 주목해야하는 이유 세 번째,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는 인구가 많지 않아 내수시장이 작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어떤 분야든 내수시장을 겨냥해 사업을 진행한다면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국내 시장에서 소비자 풀이 작은 제약바이오 시장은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제약바이오 기업을 볼 때는 글로벌 시장을 무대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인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점에서 리가켐바이오는 충분히 매력적인 바이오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수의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이전을 체결하는 등 국제무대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가켐바이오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익수다 테라퓨틱스와 구천이백억 원, 십일월에는 소티오바이오텍과 일조 이천이백십칠억 원, 같은 해 십이월에 익수다 테라퓨틱스와 일조 천팔백육십사억 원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는 암젠과 일조 육천육십억 원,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는 LCB84를 얀센과 십칠억 달러, 한화로 약 이조 이천사백오십팔억 원의 기술 수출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바이오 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입니다. 이 밖에도 리가켐바이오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열세 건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였고 지속적이고 꾸준한 기술 이전 성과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도 일본 오노약품공업과 LCB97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였는데요. 기술 이전 비용은 칠억 달러, 한화로 약 구천사백삼십오억 원이며 여기에 더해 연구개발 및 판매에 따른 milestone 지급까지 성사시켰습니다. 이처럼 리가켐바이오는 한정되어 있는 국내 바이오 시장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나가는 기업입니다. 다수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만큼 이미 기술력은 입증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가켐바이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가켐바이오를 주목해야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대부분의 국내 바이오 기업은 실적보다는 핵심 기술의 미래 성장성을 기대하고 접근합니다. 이는 신약 하나가 나오기까지 많은 시간과 자본이 필요한 바이오 기업의 특성 때문인데요. 따라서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는 기업은 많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바이오 시장에서 리가켐바이오는 더욱 눈에 띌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리가켐바이오는 항암치료제 분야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항체약물 접합체 분야에서 인정받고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입니다. 그것도 국내뿐만 아니라 유수의 다국적 제약사에서 기술을 살 만큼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마 ADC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손꼽을 수 있는 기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리가켐바이오의 앞으로가 정말 기대됩니다. 리가켐바이오를 주목해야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제약바이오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